아, 지금 4시 반에 올라와서, 지금, 능이 찾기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. 저기에 우리 동료분이 능이를 봤다고 해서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, 잠깐만요. 얼마나 큰 게 봤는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능이 보이시나요? 나도 잘 안 보이는데 일단 가까이 가서, 자, 이게 능이입니다. 능이. 어우, 상태가 아주 뭐 이 정도면은 한 1kg 이상. 가만히 있어 보세요. 오, 저 위에 또 있네요. 아, 잠깐만요. 자, 아이고, 씨. 아이고, 먹고 살기 힘듭니다. 여기 하나 또 있네요, 여기. 와, 진짜 이걸 엄청나게 큽니다, 이게. 이게 얼마나 크냐면, 이렇게. 자, 일단은 끊고.